안녕. 오랜만에 키워네요. 우리는 배 안에서 갇혀 있습니다. 지금은 제주도 도착했습니다. 나가려면은 한 30분, 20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제주도를 한 몇 년 만일까? 대학생 때 한 번 오고 말았으니까 한 9년, 8년 된 것 같아.
난 한 3년? 4년? 3년?
많이 바뀌었겠죠? 살려줘, 살려줘.
드디어 나갑니다. 바깥 세상. <laughs>
제주항 도착.
도착. 와.
와, 귤 파티네, 귤 파티.
우와.
귤 키링이야 이게? 와, 도라로만 키링 됐다. 오, 딱딱해. 코리아고. 오케이.
없어? 더?
와우, 조기국수입니다. 그 제주도. 사진 안 다니지. 1100고지 왔습니다. 한 20년 만에 오네, 20년 만에. <laughs>
와.
아, 맑다 맑아. 보이나?
짠.
올렸어?
응.
오. 저는 이거 도전합니다.
로또 1등.
이게 올려지면은 로또 1등이고
자기 좀 애매한데?
쓰러지면.
자기 좀 애매한데?
자, 이거 좀 찍어줘봐.
자기 좀 애매한디?
자, 찍어주세요.
네. 오, 오!
로또 1등!
오!
차 이거 이제 절대 못 올린다.
오!
쓰러진 사람 3대 멸망.
아, 초딩.
<laughs> 오케이. 이거 못 올립니다, 아무도. 진짜 얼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될까?
좀 더 각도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응.
<laughs> 이렇게. 어려워. 내 얼굴 <laughs> 내려야 되나? <laughs> MZ들 이렇게 찍는 거 아니에요? <laughs> 원래 보말 칼국수를 먹으러 갈라 했다가 저 뭐야 어제부터 여기 애월스시 계속 가고 싶다 해서, 근데 11시부터 오픈에다가 예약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전화하니까 바로 오라 해갖고 바로 왔습니다. 보말 칼국수 안 먹고 제주도에서 회 먹어야지, 회.
자, 네. 저희 집 메뉴는 한 가지고요. 이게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이 생와사비는 간장에 풀면 안 매워져요. 그래서 원하시면 올려서 간장 찍어 드시면 됩니다. 이거는 농어고요. 이 접시만 들고 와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집에 초밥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한 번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간장 용지를 이 접시 밑에 가까이 붙여주세요.
네.
간장을 앞에 붙여주시고 여기에 초생강을 한 두세 장만 간장에 빠뜨려주세요. 자, 제가 초밥을 이렇게 치워드리면 이 간장에 빠뜨린 생강으로 이 간장을 이렇게 바르시는 붓이에요. 이렇게.
아.
그리고 와사비 좋아하시면 올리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잡으면 부서져요. 그래서 젓가락으로 이렇게 떠서 드셔야 돼요. 잡지 말고.
아.
맛있게 드세요.
와.
네.
이 젓가락질 못하겠네.
알았어.
내가 떠줄까?
아니, 내가 할게. 참돔입니다, 참돔.
맛있어?
음.
이것은 우럭입니다.
울어.
참돔 뱃살입니다.
참돔 뱃살.
와.
색깔 보소?
이거는 우럭이 뱃살입니다.
그냥 먹는 거야?
응.
진짜?
토핑.